나비, 나비, 나비. 나비는 파란색인데. 나비는 파란색이야.
응, 나비가 파란색이네.
나도 이거. 오, 오, 아기 상어네.
이쪽으로 가자, 이쪽으로. 윤슬아,
아기 상어.
그러네, 아기상어네.
아, 노란색인데.
이쪽으로 가보자.
아쿠아플라넷을 여행 중이신 여러분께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잠시 후 30분에는 머메이드 공연이 진행됩니다.
윤슬아, 우와.
관람을 원하시는 고객님께서는 지하 2층 메인 수조 앞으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윤슬아, 물개. 우와, 딱 지하 2층이네.
어린이를 동반하신 고객님께서는 미아가 발생하지 않도록 어린이의 손을 꼭 잡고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와. 엄청 크다.
감사합니다.
물고기
This is an announcement for visitors to Aqua Planet.
우와. 여기서 본다는 건가?
보다가 아기 상어.
The Mermaid Show will begin at the Mermaid Tank on the second basement floor, B2, in 30 minutes.
아니에요. 메인 탱크.
Thank you.
윤슬아, 이쪽으로 가자.
各位游客您好，海洋世界为您广播，美人鱼表演将于30分钟开始，请您前往地下2层美人鱼水槽观看表 演，谢谢。
여기 핑크퐁 있어, 핑크퐁. 여기 있어, 아기 상어.
여기 있어요.
윤슬아, 해마다, 해마.
할머니다. 아, 상어는 노란색인데?
어, 맞아. 윤슬아, 여기 해마.
설마.
해마.
해마는 자고 있는데?
그러네, 자고 있네. 해마 이렇게 생긴 해마 있잖아.
해마 자고 있어. 해마는 자고 있어.
메인 수조니까
아, 되게 무섭게 생겼다.
해마는 자고 있어요.
우와, 진짜 무섭게 생겼다. 어.
물고기 아닌 줄.
자고 있어요.
맞아, 해마 자고 있대.
자고 있는데?
윤슬아, 이거 벗자.
아니, 이거 입을 거예요.
더워. 더워, 더워.
이거 안에.
이따가 나갈 때 입자.
다 여기 모여있다.
아, 와, 동물도.
윤슬아, 이거 이쪽으로. 여기 뭐 한대?
뭐? 아빠 주주.
윤슬아, 여기 앉아서 있으면 뭐 한대?
아기
엄마 가져갔어.
예울아, 예울아, 아빠랑 앞에 가서 볼래? 아빠랑 앞에 가서 볼래, 예울이? 예울아, 아빠랑 앞에 가서 볼래?
앉아.
아빠랑 앞에 가서 볼래? 아빠랑 앞에 가서 볼까?
우리 집에 왜 왔니? 인어공주 만나러 왔지. 우리 집에 왜 왔니? 또 보고 싶어서 왔지.
우리 집에 왜 왔니?
재밌으니까.
우리 집에 왜 왔냐?
너랑 친구하려고.
보고 놀고 신나게 인어공주와 바닷속 친구들을 한화 아쿠아플라넷 63에서 만나요.
우리 집에 왜 왔니?
너무 좋다.
내가 데리고 우리 앞으로 갈게.
아쿠아플라넷 63에서 공연을 즐기는 세 가지 에티켓. 카메라의 플래시를 꺼주세요. 자리에 앉아서 관람해주세요.
응.
공연 도중 어린이가 위험하지 않도록 지도해주세요. 아름다운